칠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감사로 중무장하세요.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존 헨리가 한 말입니다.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요, 해독제요, 방부제다. 예, 어떤 어려움에도 감사는 우리를 구원하고 또 많은 독소들을 지워버리고 그리고 썩지 않게 만든다. 이런 의미겠죠. 자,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오늘 좀 깁니다. 이 말씀 함께 하시죠. 기도에 힘을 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하여 주십시오. 나는 이 비밀을 전하는 일로 매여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마땅히 해야 할 말로 이 비밀을 나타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외부 사람들에게는 지혜롭게 대하고 기회를 선용하십시오. 여러분의 말은 소금으로 맛을 내어 언제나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 여러분은 각 사람에게 어떻게 대답해야 마땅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내 모든 사정은 두기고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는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함께 종된 사람입니다. 내가 그를 여러분에게 보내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의 사정을 알고 마음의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받는 신실한 형제인 오네시모도 같이 보냅니다. 그는 여러분의 동향인입니다. 그들이 이곳 사정을 모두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나와 함께 갇혀있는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사촌인 마가가 여러분께 문안합니다. 마가가 여러분에게 가거든 잘 영접하라는 지시를 여러분이 이미 받았을 줄 압니다. 유스도라는 예수도 문안합니다. 할례 받은 사람들로서는 이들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나의 동역자들이요, 나에게 위로가 되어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동향인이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에바브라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그는 여러분이 완전하게 되고 하나님의 모든 뜻에 확신을 가지고 서기를 기도하면서 늘 여러분을 위하여 애쓰고 있습니다. 나는 그가 여러분을 위하여 그리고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수고를 많이 하고 있음을 증언합니다. 사랑하는 의사인 누가와 데마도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 자매들과 눔바와 그 부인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에 문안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이 기도를 읽은 다음에는 라오디게아 교회에서도 읽을 수 있게 하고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오는 편지도 읽으십시오. 그리고 아킵보에게 주님 안에서 받은 직분을 유의하여 완수하라고 일러주십시오. 나 바울이 친필로 문안합니다. 내가 갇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네, 그 방금 음, 바울이 친필로 문안한다 이렇게 돼 있지만은 사실 골로새서는 바울의 이름으로 누군가가 쓴 편지라 하겠습니다. 예. 자, 사 장은 이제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의 마지막 장이 되는데요. 여러 권고의 말이 있습니다. 우선 주인들에게, 종들에게 공정하고 공평하게 대하라고 권합니다. 주인들 역시 하늘에 자신의 주인이 계심을 기억하라 이런 얘기를 했지요. 하늘에 자기들의 주인, 바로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예. 기독교는 사실 중세식의 노예제도에 대해서 강력하게 반대했습니다. 성경은 인신매매나 납치를 하는 사람을 사형에 처하라고 명령했지 않습니까? 인신매매나 납치 엄격히 금했습니다. 그리고 종이든 노예든 오십 년마다 풀어주라고 했습니다. 오십 년마다. 이게 뭡니까? 희년인 것이죠. 근데 이제 하여튼 종이나 노예를 풀어주라 이런 말 자체가 노예제를 허용했다는 의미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사백 년 노예로 살던 히브리 백성을 풀어주기 위해 약속하신 새 땅에 보내기 위해 여든의 아브라함을 부르신 그 뜻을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은 노예든 종이든 그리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신 것 같아요. 신약에 이르러서는 어떻습니까? 자유인이나 종이나 차별이 없다 이렇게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누군가를 속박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속박하고 싶은 그런 어떤 욕망이 있습니까? 내 말 잘 듣게 하려고. 안 됩니다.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아울러 골로새서 사 장은 기도에 항상 힘쓰고 기도 중에 감사하라고 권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감사는 축복을 부르는 주문입니다. 돌이켜보면 고난도 은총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고통스러운 상황을 이겨내는 아주 좋은 길입니다. 영어의 감사, thank와 생각한다, think의 같은 어원에서 나왔다고 하더군요. 예, 그렇습니다. 생각해보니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생각과 감사는 한 어원에서 나왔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우선 생각해야 하겠습니까? 감사입니다. 감사. 감사할 조건. 감사의 제목. 네. 자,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덮어놓고 한번 감사해 보시면 어떨까요? 화난다고 분노를 표시해서 뭐 나아질 게 뭐가 있어요? 한 번은 속는 셈 치고 감사해 보시면 어떨까요? 아마 놀라운 반전이 인생 곳곳에서 속속 생길 것입니다. 물론 누군가가 바울의 이름을 빌려 쓴 골로새서지만 늘 감사하라는 바울의 말은, 이 골로새서의 말은 매우 값집니다. 예수를 믿기로 마음먹고 모든 인생의 경로가 고난의 가시밭길이었지만 바울은 좌절하지 않고 감사로서 돌파했습니다. 네.
본전 생각이 안 났을까요? 내가 그래도 가장 그 학식이 있는 그런 어, 유대인 율법학자인데, 어? 이 길대로 가면은 존경도 받고 권력도 얻을 텐데. 자, 그런데 절대 바울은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순교를 당하는 그 순간에도 나를 이끌어주신 하나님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생을 마감했을 것입니다. 그런 바울을 주님은 죽어서도 가장 예수를 잘 전한 사람으로 들어쓰지 않으셨습니까? 자, 아, 이런 예화를 보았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육십 년 전 지구촌 사람들에게 필요한 생활 조건이 일흔두 가지가 있었고 절대 필요한 것은 열여덟 가지가 있었는데 아마 이 중에는 뭐 물도 있을 것이고 햇빛도 있을 것이고 그러겠죠? 자, 근데 지금에 와서 어, 가장 필요한 생활 조건, 아, 그냥 피, 필요한 생활 조건은 한 오백 가지고 정말 필요한 것은 오십 가지라고. 예, 거의 세 배 가까이 늘었어요. 사회학자들의 분석이 이렇습니다. 필요한 것과 절대 필요한 것을 더 많이 누리며 사는 현대인들이 과연 육십 년 전보다 행복해 있을까요? 오히려 감사할 줄 모르며 불행하게 사는 것은 아닐지. 네, 이 예화는 우리에게 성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감사로 도배하시는 하루가 되면 어떨까요? 감사가 주문처럼 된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엄청난 힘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자, 감사가 주문처럼 된 그리스도인의 삶은 나를 바꾸고 세상을 바꿀 아, 그런 능력과 동력이 있다는 점 잊지 말고 오늘도 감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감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의 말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내 좁고 어리석은 언어와 행실이 주님이 베푸실 축복을 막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영이 깃든 생명의 말을 나누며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그러기 위해 감사로 중무장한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해요로 시작하는 노래입니다. 조수아 씨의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이 찬양 함께 하시죠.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교육국이 만드는 말씀과 삶으로 매일 아침 은혜의 시간을 열고 있습니다. 네, 저는 주일 오전 열한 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